내가 이거 먼저 깔 테니까 하나 양보해줄게. 그래, 한 개씩 까자. 이게 바체가 협력의 방이야. 서로 욕심 부리다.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러게, 진짜 오늘 최소 1,000만원 아낀 것 같아. 아니, 그렇게 따지니까 기분 되게 좋네. 맞죠? 예, 저 아시는 분들 이거 만약에 오늘 클베가 아니고 오픈 베타거나 오픈을 했으면은 난 분명히 결제, 지금 내 휴대폰 알람 알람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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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랬을 거야. 난 지금 이거 프로모션 안 받았지만은, 못 받았지만은 프로모션 받은 거랑 마찬가지인데? 이런 개이득. 개이득인데? 아, 기분이 갑자기 좋아졌어. 저 아저씨 광 미친듯이. 아저씨! 아니, 이 아저씨 광을 왜 이렇게 캐는 거야? 좀 있으면 클베 끝나요, 아저씨. 초기화돼. 광에 목숨 걸지 마. 아, 나 진짜 게임하면은 진짜 나는 채집 전문가가 될 거야. 진짜 그러시는 분들 계시거든. 과금에 대한 영향을 1도 안 받으시는 분. 게임을, 아니, 낚시를 해요. 그냥 취미생활로. 하루 종일 그냥 게임 들어가갖고 채집하고 광 캐고 그런 사람들 꼭 있다. 진짜로. 나는 딱 들어갔는데 채집하는 게 없어. 그러면 게임 안 해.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 진짜. 인정. 맞잖아. 설마 클베에서도 이거 채집하고 있을 줄 몰랐네. 씨부레. 야, 이 구간 처음 들어왔을 때 그냥 퀘스트만 밀어갖고 이 구간 들어왔을 때 이거 은근히 빡세고 막 힘들고 막 그랬거든요. 전혀 안 힘드네 이거. 물론 사람들이 있어갖고 좀 다른 느낌이 있지만은 1도 안 힘든데 이거. 오케이, 회복술 무공을 승급할 수 있습니다. 네, 승급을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보자. 이제 2층에서, 여기 2층이거든요. 임무 오마무덤 2층 정예에서 할만한 것들. 일단은 이거 흑철은 지금 많이 필요하니까. 아, 얘네구나. 아이씨, 나도 합류해요. 같이 그냥 한입 하면서 같이 잡읍시다. 제작 공방, 제작, 하이. 오케이, 하이 3레벨, 나이스. 아, 슬슬 강해지고 있네요. 템 드랍이요. 잘 되진 않아요. 예, 잘 되진 않아요. 아, 재수좋게 여기서 지금 이거 파템 이런 거 먹어버리면은 투력 1등 하면은 그 전화기 주던데. 자, 보상. 자, 이렇게 되면은 제작 공방에서 보자. 상인데 장착을 하고 있죠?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4단계 업그레이드. 오케이, 태극기 상의. 자, 4단계 업그레이드 했으면은 또 이제 이거 강화하고. 일단 아이템은 4단계는 확정이니까, 마지막까지 확정이니까 4단계부터 강화하면 될 것 같아요. 클베 기간에는. 캐릭이 형수님 닮으셨네요. 형수가 없는데 무슨 얘기하는 거지? 씨부레. 야, 드디어 축대를 질러갖고 무기를 빡, 어? 와, 슈퍼 공격이 724, 물리 공격력이 735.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야, 제발 떠라 진짜. 아씨, 지존 가자.
제발! 아! 뭐야! 실패가 있다는 걸 생각 못했네? 아, 또 한 달은 더 늙어버렸네. 아, 짜증나, 이씨. 아, 나한테 왜 그러냐, 진짜. 아, 이렇게 축대를 날려버리면 어떡하란 얘기야. 하나만 더 주세요. 아, 진짜 하나만 더 주세요. 재밌냐고요? 지금 무기 실패했는데 재밌냐고 물어보시면 타이밍 정말 못 잡으셨어요. 일단 빡치네요. 어? 수색대 업무 도끼다. 나도 몰랐는데 수색대 업무 도끼다. 나이스. 오, 게이득. 수색대 업무 도끼면은 축대이 2개 나온다. 야, 이거 지금 축대이 2개 나오는 거다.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거. 이거는 진짜 옆에서 같이 비벼야 돼. 팀은 안 돼. 같이 그냥 비벼갖고 퀘스트 빨리 넘어가야지. 혼자 잡으니까 날 새겠네. 이런 아저씨들, 야, 던져놓고 그냥 푹 주무시는 아저씨들. 아, 이 아저씨들 퀘스트 끝나고 다 가버렸어. 아, 나 혼자 퀘스트 깨야 돼. 퓨전할 사람 없나? 아, 저 아저씨도 지금 멀뚱멀뚱 서 있는데. 아, 또 외로운 길 걷게 생겼구나. 일단은 축주문서부터 확보해야 될 것 같아. 봉인 해제. 제발. 아, 야, 유물 나와야 되는데, 희귀. 아, 스바, 진짜. 아, 유물이 나와야 되는데 저게 나오면 어떡하냐. 씨부레. 야, 마방진 나왔네요. 입장 가겠습니다. 마방진. 마방진에는 되게 많은 것들이 있어요. 예, 30분인데요. 마방진이 어떤 곳인가 좀 말씀드릴게요. 잠깐만, 이거 한 방에 보낼 수 있나? 옛다, 이씨. 선물이다. 채광의 방. 보시면 이제 파란색 채광인데 가방이 가득 차서 채광을 할 수 없다고? 진짜로? 최소 멸망각인데 이거. 아니, 내가 왜 가방이 가득 찼다는 얘기야? 가방 가득 안 찼는데. 제접해야 된다고요 이거? 아, 근데 제접하면 작살나잖아. 아니, 아, 제접하면 이거 마방진 이거 날라가잖아. 튕겼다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보물의 방 설마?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 보물의 방. 아, 보물의 방. 씨부레. 오케이. 와, 위치 보물의 방. 나이스. 오, 마방진 그대로네. 그냥 아예 나갔다가 캐릭 선택했다가 들어오면 작살나는데. 아니, 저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넘어오지 마, 일로. 일로 넘어오면 서로 좀 피곤한. 아이씨, 돌아버리겠네. 씨부레. 이 마석의 방에서 마석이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마석 나와봐야 뭐 고급밖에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진기. 진기는 임무를 꾸준하게 했다면은 그럭저럭 넘어갈 거예요. 이거 잡으면은 저 아이템 준다는 거긴 한데 저는 흑철의 방이 가야 돼요. 오케이, 여기가 바로 팀플의 방이거든요. 오케이, 스네이크들 전부 다 모아서. 그쵸, 이렇게 내가 모았죠. 이 아저씨 이거 깔 수가 있거든요 이제.
자, 좋아. 내가 이거 먼저 깔 테니까, 아이씨, 내가 이거 먼저 깔 테니까 하나 양보해줄게. 그래, 한 개씩 까자. 이게 바체가 협력의 방이야. 서로 욕심 부리다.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야, 이 새끼야! 씨부레! 아무도 못 가! 아무도 못 가! 아니, 서로 하나씩 까야지. 여기가 왜 달리 협력의 방이겠어? 눈치 싸움 하지 말고. 아, 나이 씨부레. 장난하나. 누굴 믿어, 그래. 아, 이 협력의 방 진짜 난이도 살벌하네. 오케이. 아이씨도 못 가요, 이러면. 서로 곤란해. 어? 서로 곤란하다고. 신게임이냐고요? 눈치게임이에요, 눈치게임. 아, 이런 스바. 뭐 그런 식으로 가자 이거야, 지금? 아, 나이스. 한 개씩 깝시다. 예? 아, 우리 시청자분 중에 여기서 안 깨신 분 계세요, 이거? 나 BJ니까, 믿어. 아이, 습싸기, 향기, 씨부레. 자, 나 여기서 지금 영웅이라서 이게 궁금하거든요. 자, 그래. 이렇게 있으면은 누군가 이 방에 들어올 거야. 아, 지금부터 눈치싸움 시작입니다. 이거 어몽어스야? 뭐야, 이거? 시청자 중에 한 명만 들어와. 그러면 서로 하나하나씩 먹을 수 있어. 몹을 잡고 까라고? 야, 몹 때리는 순간 뒤져. 달리 협력의 방이 아니야. 오케이, 선현님, 누구야? 아이씨, 일단 내가 먼저 깐다고. 하나씩 까자, 하나씩. 자, 우리, 내가 이거 까면 양보할게, 진짜. 아, 스마 채널 탄대. 습싸기. 아, 습싸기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에. 아, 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 눈치싸움 살벌하네. 오케이, 아이씨, 밤콩님 누구야? 뒤졌어, 씨. 협력의 방! 협력의 방! 협력의 방 몰라? 아, 씨. 협력하자, 진짜. 제가 10분 뒤에 갈게요. 예, 제 시간은요. 아, 패스. 아, 열받아, 씨부레. 스바. 죽여! 죽여! 인생은 솔풀이다! 죽여! 이런 개 같은 거 밀리는 거 실화냐? 지금 여러분들은 광석 하나를 차지하기 위해서, 야, 개새끼야, 잠깐만! 제발 이양지! 스바! 오케이, 나이스. 궁 꺾었다. 한 명 꺾었다. 한 명 꺾었다. 원래 이 바닥은 원래 그런 바닥이야. PK 점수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 대체 무엇을 위해 싸웠던 거지 나는? 안 돼. 이거 무조건 이거 해야 돼. 죽어! 스바! 죽으라고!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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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어, 씨부레. 내꺼, 내꺼, 내꺼!